안녕하세요. 주식단테님을 존경하고 따르고 싶은 주린이 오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사실 월요일날 제가 찾아왔어야 됐는데 월요일날 너무 바빠서 지금 요즘에 좀 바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월요일날 못 찾아오고 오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어, 찾아온 이유는 익절이 일단 두 개 나왔고, 어, 그리고 익절을 실패한 게 하나 있었어요. 그건 오늘 익절은 월요일에 나왔습니다. 월요일에 나오고 익절 실패한 게 하나 있었고, 그리고 월요일날 제가 종목을 세 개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거 소개시켜 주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어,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익절한 게 아미노로직스입니다. 어, 제가 이거 언제 산다고 했는지 기억은 나지 않는데, 어, 제가 그 요쯤에 샀어요. 요쯤에 요쯤에 샀을 거예요. 이게 장대 양봉이 쓰고 위로 올라간다고 보고 샀는데, 어, 손절가를 그 원래 제가 잡았던 손절가가 이거였습니다. 이거 이쯤이었어요. 이쯤에 이쯤이었어요. 이쯤이었는데 이천백오십 원. 근데 삼 일 연속 장이 엄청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날 안 팔았어요. 왜냐면은 어, <clears throat> 악재로 인한 장이기 때문에 저는 반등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안 팔았습니다. 안 팔고 버텨서 제가 월요일날 이거 고가가 이십육 퍼센트였잖아요. 근데 고가까지 못 먹고 저는 정확하게 제, 제가 산 가격이 한 이쯤이거든요. 한 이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십삼 퍼센트 정도 먹었습니다. 십삼 퍼센트 정도. 어, 십삼 퍼센트 정도 먹고 전량 익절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먹은 게 진바이오로, 진바이오텍, 진바이오텍을 월요일에 익절했는데 이거는 월요일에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제가 어느 가격에서 샀었냐면 이 정도 가격에서 샀을 겁니다. 제가, 제가 기억나는데 그때 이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를 손절가로 잡고 이 정도 가격에서 오천사백구십 원 정도에서 오천오백 원 정도에서 사서 샀던 걸로 기억해요. 진바이오텍. 그리고 어저께 야, 월요일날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올라갔는데 저는 이거 이날 월요일날 너무 바빠가지고 걸어놨었어요. 이것도 앞에 것도 걸어놨었고 이것도 걸어놨었는데 저는 이게 육천사백구십 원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저는 그까지 못 팔고 육천, 제 기억에 육천백 원이었나? 육천백 원쯤에 걸었던 것 같아요. 십, 이것도 십삼 퍼센트 먹었거든요. 육천백 원쯤에 걸어놓고 일하고 와보니까 팔려있고 이게 육천사백구십 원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참 아쉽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걸어놨는데 육천, 육천백 원쯤이었던 것 같아요. 일 차, 일 차 브이아이 전에 제가 팔았거든요. 그래서 육천백 원 정도였던 것 같고, 어쨌든 뭐 십삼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십삼 퍼센트짜리 두 개를 먹고 나왔어요. 두 개, 두 개 먹었고, 그리고 오늘 익절할, 익절을 실패한 종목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뭐였냐면 이게 월요일날 들어간 건데 한국 맥널티입니다. 이게 무슨 목표로 들어갔냐면은 이건 계속 제가 이거 보고 있었던 건데 이게 장대 양봉이 섰잖아요. 이거 쭉 떨어졌어요. 어, 한국 맥널티를 제가 유튜브 채널에 올렸던 것 같은데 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네요. 아무튼 이거를 여기 손절가를 정확하게 여기로 잡고 했어요. 여기를 정확하게 잡고 어, 어, 아, 그때 영상에서는 제가 사백사십팔 일선을 손절로 잡았네요. 사백사십팔 일선이 바로 밑에 있네요. 그럼 이건 사백사십팔 일선을 손절로 잡아도 됩니다. 사백사십팔 일선을 손절로 잡고 했는데 오늘, 어, 갭상했어요. 십 퍼센트 갭상을 하고, 어, 쭉 떨어져서, 어, 결국엔 이 퍼센트 오르고 끝났는데 오늘 고가는 십이 퍼센트 올랐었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아침에, 이게 아침에 올라갔다가 바로 떨어졌거든요. 아침에 올라갔다 바로 떨어졌는데 제가 이걸 못 봤어요. 사실 아홉 시에 너무 바쁜 시간대라서 제가 이걸 못 봤는데 요즘 장이 지금 며칠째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큐로도 그렇고 큐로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못 팔았거든요. 그것도 아침에 올라가다 쭉 빠졌어요. 근데 이것도 아침 아홉 시에 올라와서 한 십 분 만에 빠진 것 같아요. 제가 아홉 시 한 이십 분쯤에 봤던 것 같은데 그때는 이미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라갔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침부터 기분이 안 좋았어요. 이거 아침에 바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인데 너무 아쉬웠습니다. 어쨌든 어, 이거는 오늘 안 팔았습니다. 결국에는 안 팔았는데 어, 올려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정도 갭상을 했으면 이건 매집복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려줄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한국맥널티 말고 다른 게 들어간 종목이 케이엠제약이라고 있습니다. 케이엠제약. 이거는 장대 양봉이 선 이후에 이만큼 쭉 눌러줬어요. 이건 손절가가 단순합니다. 백십일 선 여기에요. 사실 완전 중장기로 했을 때는 시가로 잡아도 됩니다. 시가로 잡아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천구백구십 원. 근데 저는 장기로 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어, 이천백 원이 깨지면은 손절할 겁니다. 손절할 건데 일단 오늘, 어, 조금 올렸어요. 조금 올려서 어, 먹을 자리는 이 병 때리기로 이만큼 먹을 수 있습니다. 케이엠제약 어, 이만큼 먹을 수 있는데 일단은 어, 제가 이걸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어간 종목이 어, 아, 들어가려고 했는데 못 들어간 종목이 있어요. 못 들어갔네요. 제가 오늘, 오늘 매수를 걸었는데 못 들어간 종목이 SNT에너지입니다. 이거는 못 들어갔어요. 제가 이거를 월요일부터 들어가려고 했었던 건데 못 들어갔어요. 이게 내가 눌러주길 기다렸거든요. 한국맥널티 있죠. 이 종목이랑 뭔가 비슷하지 않, 않나요? 이 쭉 올렸다가 이렇게 쭉 눌렀다가 이만큼 올렸잖아요. 그것처럼 SNT에너지도 지금 쭉 올렸다가 이만큼 눌렀어요. 이만큼 누르고 제가 그 지난주 금요일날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손절가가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 이거는 제가 진짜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것도 이건 만 팔천사백 원의 손절가였거든요. 그래서 이날 들어가려고 했는데 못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 현재 가격이 만 구천육백 원이잖아요. 제가 만약에 이날 들어갔었으면 이날 종가가 만 팔천칠백 원이었는데 이날 들어갔으면 지금 거의 한 오 퍼센트 수익일 겁니다. 아, 아쉬워요. 이건 근데 한 번만 눌러주길 바래요. 한 번만 눌러주면 다시 들어갈 겁니다. 이건 들어가는 거 실패했어요. 눌러주길 바라는데 이건 안 눌러주네요. 어쨌든 오늘은 짧게 영상을 짧게 찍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어, 제 검색기에 뜬 종목들을 쭉 훑어보니까 그렇게 막 땡기는 종목은 없었어요. 땡기는 종목이 없었고, 그래서 음, 오늘은 이 정도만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아, 이거 한 개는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액트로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액트로. 액트로는 지금 현재 제가 여기 선 그어놨잖아요. 구천이백 원과 칠천삼백 원 여기를 박스권을 이루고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 보면 내려왔다가 횡보했다가 올렸다가 내려왔다가 횡보했다가 지금, 지금 횡보하고 있는 중이네요. 제가 이거를 지금 안 사고 있는데 지금 이 정도 가격 있죠.
음.
어, 칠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까지만 내려오면 이거는 들어갈 생각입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완전 박스권 매매이기 때문에 손절가는 칠천삼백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칠천오백 원에서 칠천삼백 원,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칠천삼백 원 정도, 칠천오백 원까지만 내려와주면 충분히 들어갈 만큼 매력 있는 종목입니다. 어, 보고 이건 눌러주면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한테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들어간 종목들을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렸는데, 사실 요즘 장이 지금 이제 오늘 나온 게 우크라이나가 이제 어, 그 해변가 쪽 지역을 다 포기한다고 선언을 해버렸잖아요. 원래 그 바다를 끼고 있는 우크라이나가 바다를 포기했어요. 러시아한테 내줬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뭐 핀란드나 이런 데서 나토 가입한다고 선언을 해버렸잖아요. 아무래도 전쟁이 장기화될 건 것 같아요. 장기화되게 되면 주식시장에는 그렇게 좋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오월달에 지금 약간 한 이틀 연속 반등 나왔잖아요. 이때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챙기시고, 그리고 어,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현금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보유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지금 한 삼십 퍼센트가 안 가지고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어, 꼭 현금 보유하시고 장이 만약에 내려가면 그때는 thank you를 외치시면서 어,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